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다판다 럭키루시입니다. 야! 자, 오늘은 오늘도 역시 건축을 할 거예요. 건축을 할 건데 오늘은 좀 간단하게 간단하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일단 땅을 어딘가 하나 파야 돼. <laughs> 땅 어디 팔까요? 여기 이 뒤에를 파자. 뒤에를 조그맣게 하나만 팔 겁니다. 여기도, 여기는 파면 안 될 것 같아. 사다리를 이용해서 사다리랑 다락문을, 사다리 있네? 오, 다락문. 다락문도 있을, 있을 법한데? 다락문은 없네. 하나 만들어주자. 아, 이거 왜 만들었냐? 눈에 잘 안 띄는 어, 비밀 통로를 하나 만들려고 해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사다리와 다락문으로 해주면 우와, 완벽하구만. 눈에 잘 안 띄는 비밀 통로를 수직굴로 파주겠습니다. 비밀 기지, 탱크가 어, 들어있는 비밀 기지를 만들 건데, 우와, 이 정도면 되겠어. 그 다음에 엄청 크고 거창하게는 안 만들고요. 탱크가 숨겨져 있어서 만약에 아, 판다랜드에 막 악당이 쳐들어왔다 그러면은 이제 탱크가 출동해서 그 악당을 처치하는 <laughs> 그런 비밀기지를 하나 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땅에 어, 비밀기지의 크기 같은 거를 좀 키우기 위해서 좀 땅굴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어, 기지의 크기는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엄청 크게 만들 생각은 없었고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탱크 한 대만 딱 놓으면 되는데, 그 탱크도 사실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예, 대포를 뻥뻥 쏘는 그런 탱크가 아니라, 아니지, 대포는 쏴야지. 그래야 탱크. 하여튼 그냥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는 안 돼. 해주고, 자, 여기는, 이거는 뭐냐면요, 저쪽 벽, 저쪽 방과 여기를 나누는 그런 문이에요. 그래서 이 문을 열 수 있는 버튼을 이제 숨겨 놓을 겁니다. 나는 철문이랑 이런 걸 좀 가져와야겠다. 철문이랑 피스톤, redstone 가루랑 레버가 어디 있을 텐데, 레버, 핸드막대기, 레버 여기 있다. 이걸로 철문을 열기 위해선 암호를 입력해야 된다는 식으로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를 두 칸 파주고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만 해주면은 될라. 음, 하나만 해줘도 될 것 같긴 해. 이렇게 해서 저의 예상이 맞다면 redstone 가루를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레버 이거를 여기다 달아. 그래, 이거야. 그리고 철문 설치해주고, 어, 안되네? 왜 안되지? 한 칸, 한 칸밖에 안되나 보다. 그럼 한 칸으로 올려야겠구만. 아, 알았다, 알았다. 안 되는 이유 알았다. 이게 이렇게 막혀 있어야 돼. 맞지? 어, 아니네? 안되네? 왜 안되지? 원래 돼야 되는데 이상하구만. 자, 어, redstone 사용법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인형 만들어. 아, 이쪽에서 다, 저쪽에서 다 열면은 이쪽에서 안 열리네? 버튼으로 하는 게 나을까요? 버튼으로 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 버튼은 조금 있다가 잠기니까 말이죠. 버튼을 갖고 오는 겸 해서 양털을 이제 준비해 와서 탱크를 만들도록 할게요. 필요 없는 거는 다 넣어주고요. 어, 가장 필요한 게 제 생각에는 양털인데, 하얀색 양털을 전부 빼서 초록색으로 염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염색을 해야 되는데, 선인장이 초록색 염료일 텐데 아마 초록색 염료가 좀 남아 있을 거예요. 좋아, 좋아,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 어, 탱크를 만들 거니까 까만색 그리고 노란색 필요할까? 이 정도만 챙겨주자. 색깔 있는 걸로만 좀 챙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탱크를 만들어서 어? 너 이거 부셔. 부셔. 그리고 문은 그냥 철문으로 해서 버튼을 설치해 줍시다.
좋아. 이 정도면 훌륭하구만. 응. 자, 탱크를 만들 건데 탱크의 안에도 들어갈 수 있게 만들 거거든요. 이쪽으로 나간다고 어, 생각을 하자. 여기가 출, 출발하는 곳입니다. 출발? 탱크가 추격하는 방향. 거기가 여기에요, 이제. 어, 불 꺼졌어. 어떡해. 어, 예? 불 켜주고, 철광석은 보인 대로 캐주고. 좋습니다. 또 다시 이걸로 막아주면은 되겠죠. 땅바닥 잘못 판 데도 막아주고. 자, 탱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래 바퀴 부분은 궤도, 궤도라고 부르죠. 바퀴 부분은 어, 까만색으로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궤도, 둘, 셋, 다섯. 어, 그리고 버튼이 좀 없네. 버튼 이따가 가져와서 꾸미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몸을 만들어야 돼. 이제 탱크의 몸. 앗. 여기 가려주는 게 좋을까, 이렇게? 그래. 앗. 어. 아니야, 앞에는 가리지 말자. 안 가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뛰어나 그냥. <laughs> 해놓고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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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놓고 안에 할 수 있게 만들 거거든요. 일 층은 일단 그냥 이렇게 해주자. 층 하나는 올라가야 되니까 사람이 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줄게요. 층 하나는 이렇게 해주고, 어, 좋아, 됐. 그리고 딱 먹어주고, 딱 먹어주고, 빨강색, 빨강색으로 뒤에 부분을 표현을 해주고요. 탱크 안에 타야 되는데 뒤로 이제 타게 만들 거거든요. 뒤로 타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탱크가 어 이게 뒤에는 항상 열어놓을까? 아, 열어놔야 되나? 아니야, 문이 있어야 돼. 문도 이따가 가져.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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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만들어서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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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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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탱크가 밖에가 잘 안 보여야 좀 정상일 텐데, 그쵸? 대포를 만듭시다. 대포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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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또 파랑색, 빨강색으로 여기 꾸며줘. 이게 이제 발사 버튼인 것처럼 이렇게 꾸미는 거죠. 그리고 대포, 대포 앞부분, 대포 안쪽 부분은 까만색이었다가 나가는 부분에서 이제 초록색으로 바뀌어서, 좋아, 이거지. 아, 좋아. 아, 이게 좀 더 파야겠는데? 자, 앞쪽을 조금 더 파냈어요. 여기 그냥 더 파냈고, 탱크 이제 와. 야, 이거 완전 진짜 탱크처럼 됐는데? <laughs> 옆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죠. 에, 이렇게 돼 있고, 와, 완전 탱크잖아 이거. <laughs> 그리고 뒤에는 이제 사다리 설치해줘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걸로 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좋아. 그래서 어, 이 탱크는 두 명이 타요. 한 명은 여기서 포를 쏩니다. 포수, 포수 자리. 이거 그냥 포수는 이렇게 쏘는 거지. 좋아. 조준, 조준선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엔드 막대기를 이용해서 조준선을 만들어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아. 위에 천장도 한 칸 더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어, 위에 천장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빨리 부실게요. 자, 천장도 좀 부셔놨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이제 이렇게 딱 해서 빵 하고 대포를 쏘고, 여기는 운전, 운전수가 이렇게 타는 거죠. 좋아. 그러면은 이제 필요한 게, 아, 이거 위에 뚜껑은 탱크지만 뚜껑이 안 덮인 탱, 탱크라고 뭐 치고 이렇게 안 덮어 놓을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일부러 열어 놓은 건데 아무래도 닫아야겠죠? <laughs> 자, 재료들을 챙기러 갑시다. 제 생각에 철문? 철문 하나 더 만드는 게 맞을까요? 철문을 만들자. 엔드막대기 정도면 될 것 같아. 철문을 만들어주고요. 하나만 챙길게요. 엔드 막대기는 이제 대포의 끝부분에다가 딱 설치해 줄 거거든요. 그리고 초록색 이거 양철 너무 많이 만들었네. 나중에 쓸 일이 있겠죠? 가자. 이렇게 해서 헛 내려와. 헛 됐다. 그래서 어 아, 철문 두 개였어야 되네? <laughs> 일단 엔드 막대기부터 설치하자. 아이고, 안돼 안돼. 아, 됐어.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설치해줍니다. 좋아. 포수는 이제 엔드 막대기를 이용해서 조준을 하고 딱 쏘는 거죠. 와, 훌륭해. <laughs> 엔드 막대기 좀 그런가? 엔드 막대기 말고 그거 뭐지? redstone 횃불 갖고 와서 해야겠다. 자, 철문 두 개 갖고 왔어요. 로 이렇게 해주자. 어? 너 왜 그렇게 설치됐니? 이쪽에 설치되면 안 돼. 바깥쪽에 설치돼야 돼, 얘들아. 바깥쪽. 어? 어? 허허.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해놓자. 그리고 버튼 이용해서 버튼이 안쪽에 설치해 놓을까? 이렇게? 안 되네. 위에 턱! 턱 눌러서 딱 들어가고. 좋아. <laughs> 여기도 위에 턱! 아, 이러면 생각하니까 하나만 있으면 되네? 아, 나 천재인가봐. 왜냐면 이 위에서 눌러지잖아요. <laughs> 이 탱크는 뚜껑이 없기 때문에 짱 이렇게 보이고, 옆에는 아, 한, 한 칸 더 해줘야 되나? 한 칸 더? 이상해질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만 해주자. 좋아, 요 정도만 해줍시다. 이 정도만 딱 이렇게 해주고. 아, 좀 탱크 같아졌어. <laughs> 야, 그리고 버튼이 몇 개 필요하죠? 하나, 둘, 셋. 어? 하면은 반대쪽까지 하면은 버튼 열 개 필요하고, 어? 어? 버튼 열 개에 유리 하나, 버튼 열 개에 유리 하나. 오, 딴 거는 없어도 되겠구만. 좋습니다. 어, 유리는 여기 하나, 레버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주고, 오, 그리고 버튼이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홉, 열. 됐어. 어, 다 버튼으로 바꿔줍니다. 좋아, 이 정도면 됐구만. 자, 이제 먼저 유리를 이 앞에 설치해주고, 여기는 운전수가 딱 타는 데거든요. 운전수가 이렇게 딱 타요. 그러면 레버, 탱크 조종 장치를 설치해주자. 여기에 설치, 여기 설치, 그리고 여기 설치. 됐어. 후진, 전진, 후진, 전진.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니까 헷갈리는데?
아, 그냥 이렇게 해. 몰라. <laughs> 어차피 뭐 진짜로 움직이지도 않는 걸. 그쵸? 어두우니까 횃불을 좀 많이 많이 설치해줘야겠다. 너무 안 보인다. 그쵸? 막 해주고, 이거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엔드 막대기를 여기에 설치해서 안테나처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안테나. 탱크의 안테나인 것처럼 하고 redstone 횃불을 여기다 설치해서 여기 이제 조준점이 되도록 할게요. 저 빨강색이 조준하고 쏘면은 빵 하고 쏴가지고 그냥 다 끝장내는 겁니다. 우와. <laughs> 그리고 삼나무 버튼 이거 열 개 갖고 왔는데 이걸로 여기에 설치를 해줘서 탱크의 그 탱크 궤도의 그 뭐라고 하지? 동그란 거 그거를 표현을 해줍니다. 됐다. 야, 이거보다 더 탱크 같을 수가 없어 이거. <laughs> 야. 자, 크리에이티브 바꿨고요. 한번 둘러보세요. 짠, 탱크. 빰빰빰 빰빰빰빰. 판다랜드의 탱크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상황극을 이제 해볼까요? <laughs> 왜, 왜, 어, 판다랜드에 외계인이 쳐들어왔다. 외계인이 쳐들어왔다. 빨리 탱크를 가동시켜. 딱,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내려가. 왜, 왜, 왜 올라가 이거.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착착 와가지고 나가서 착, 착 그래서 탱크 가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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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해갖고 주주주주주 해서 해서 이제 대포 쏠 준비하고, 이제 탱크가 이제 출격해서 빵 해서 쏘는 이제 이거, 이걸로 조종하고요. <laughs> 이렇게 하는 탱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앞에서 야! <laughs> 자, 뒤로 뒤에 배경으로 보이시죠, 탱크. 짠. <laughs> 자, 오늘 비밀기지 만드는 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어, 비밀기지라고 해봐야 탱크 하나 숨겨놓은 거지만, 어, 그래도 마인크래프트에는 이 정도가 딱 알맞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럭키루시 마인크래프트 건축 오늘은 비밀기지 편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어, 뭐야? 자갈이구나. <laughs> 안녕. 안녕. 뿅.